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는 믿음이 우리 삶의 방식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믿음의 삶을 훈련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한 생명을 주셨고 그 생명을 충만하게 누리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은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해 제대로 작동되도록 우리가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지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동적으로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이 그냥 보살피시겠지 하고 그냥 넋놓고 손 내려놓고 믿음은 작동시키고 믿음을 사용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믿음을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믿음인 줄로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각자가 살고 있는 삶의 수준은 자신의 믿음이 얼만큼 기능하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역사하는 방식을 이해하고 자신이 가진 믿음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몸에 어떤 불편함을 느낄 때 먼저 병원이나 약국을 찾지 말고 자신의 몸에 대해서 말해야 합니다. 자신의 몸을 말로 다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입술의 권세가 있습니다. 믿음의 말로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말을 할 때 우리 몸은 우리에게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 이름으로 나의 모든 신체 기관에 건강과 완전함을 명한다. 내 몸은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에 반응하고 바르게 기능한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명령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고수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틀림없이 간증을 갖게 될 것입니다. 종종 어떤 사람들은 나는 믿음을 사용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믿음이 역사하도록 고군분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견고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한번 시도해보는 것이죠. 사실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일어나도 자신의 믿음이 확고하도록 그 전부터 믿음이 충만한 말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 가운데 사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배울 수 있습니다. 그분은 나무, 바람, 파도, 물고기, 음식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것이 우리의 소리를 듣고 소리는 능력을 전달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몸이 건강하도록 말할 뿐만 아니라 나의 집, 업무 관련 물품들, 돈, 내가 맡고 있거나 관리하는 모든 것에게 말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들은 모두 우리 말을 듣습니다. 그들의 가치와 온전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의 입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을 직면하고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말씀을 고수하십시오. 자신의 고백을 유지하십시오. 결과는 오직 우리의 믿음이 승리하는 것뿐입니다. 의식적으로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자신의 시선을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실제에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역풍에 상관없이 나의 믿음은 말씀으로 자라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 재정, 가족, 또 자신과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 온전함을 말하십시오. 그러면 그것들은 나의 믿음 충만한 선포에 반응합니다. 할렐루야. 그런 경험이 작은 일에서부터 쌓여가서 큰 승리까지 맛보고 누리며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